아씨, 제가 투망을 씻어서 널어놨거든요? 투망이 없어졌어요. 그냥 헹궈서 이제 앞에다 말려놨어요. 냄새가 나가지고. 근데 없어졌어. 이걸 누가 가져가실지 않을 텐데. 토 사장님이 빌려가신 걸 수도 있긴 한데, 근데 연락을 안 해주실 수가 없는데. 참. 사장님 주무세요?
아니요, 앉아요.
아, 저 그 뭐지? 투망 혹시 사장님이 안 가져가셨죠?
투망?
네. 캠핑카 앞에 널어놓은 두, 투망 두 개 있거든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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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그래요?
무슨 투망 말하는 거예요?
아니, 그냥 제가 쓰는 투망인데 제가 어제 씻어서 밤에 널어놨거든요.
예.
캠핑카 앞에다 두 개를 펼쳐가지고.
아니요, 그럼 나, 나 안 가져왔어.
그래요?
내가 뭐 했으면은 뭐 고기 잡으러 간다고 말하고 갖고 왔지.
그니까 없어졌어. <laughs> 없어졌어.
널어놓게 널어놓, 널어놓게 널어놓은 거고?
<laughs> 네.
놔두고 오거나 그런 거 아니고요?
아니에요.
그럼 누가 가져간 거지 뭐. 그 앞에다 널어놓으면 무조건 가져간다니까. 그 동네 씨씨티비 있으니까 그거 한번 봐, 보, 봐볼게요, 내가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지금, 지금 어디에요?
지금 캠핑카.
앞으로 갈 테니까 씨씨티비 한번 봐봐요.
네.
나 안 가져갔어. 나 도둑놈 아니야. 그런 거 안 가져가.
<laughs> 이걸 훔쳐가다니. 네.
어디다 놓, 어, 여기다가?
네, 여기 앞에.
이건 맹개고.
응. 와, 이거 지금이에요?
이거 지금 실시간.
음.
여기는 없을 거야. 어디서, 어디서 닦았는데요?
저 수도가에서. 우리 맨날 닦는데.
수도가에서? 여기 몇 시쯤에?
한 여덟 시 넘었던 것 같은데, 여덟 시?
이게 다섯 시 아니에요?
응. 맞아요. 저 맞아요.
맞죠?
네.
여기는 찍히는데 주차장까지.
네.
여기 안쪽에는 안 찍힌단 말이야.
이거 어떡하지?
그러면은 카페 한번 물어보게. 누나 어차피 누나네니까.
그니까, 저 사장, 응.
차 여기다 대놨잖아요 그대로 어제.
왜냐면 저희 카페 사장님이 제 차 좀 평상시에 봐주시거든요.
누나 착해. 동네 누나.
그니까. 좀 조금 친해져가지고 한번 여쭤봐야겠다.
여기 앞에 널어놨다고요?
네.
누나, 여기 씨씨티비 저 앞에 캠핑카 찍혀요?
네. 네.
누가 저 앞에 뭐 널어놨는데 가져간 것 같아가지고 좀 의심돼서 씨씨티비만 볼 수 있나 해가지고
네. 날짜랑 시간이 언제쯤 되셔요?
어제니까?
네.
카톡으로 이렇게 다운받아가지고.
보내줄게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.
빨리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, 누나.
네.
저 차 내가 뭔 차인지 지금 다 봐놨어, 저거.
근데 사실은 이거 말고도 뭐 립그립이라든지 좀 소소한 것들이 없어진 적이 좀 몇 번 있었는데, 아니 근데 있잖아, 진짜 웃긴 게 뭐냐면 그게 제가 버릴 생각으로 이제 <laughs> 밑걸림용으로 쓰려고 냅둔 투망이거든요.
응.
<laughs> 새 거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밑걸림용으로 쓰려고 버리긴 아까워서 헹궈서 냅둔 거예요. 밑걸림용으로 쓰려고. 그래서 그 구멍이 엄청나 있는데 그걸 가져가신 거예요. <laughs> 어떤 거.
차 다 찍혔어요, 이 양반아.
그래서 일단은 좀 기다려볼게요. 한 이 주 정도 기다렸다가 안 되면 신고.
쭈빼기.
<laughs> 이거 보시면은 꼭 갖다 주세요. 다시 이렇게 앞에 그냥 갖다 놔 주시기만 하면은 이후에 뭐 이런 건 아예 일체 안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런 일이 또 발생하면 안 되지만 또 발생할 시에는 바로 그냥 경찰서로 가겠습니다.
제가 참고해 놔 거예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맨날 쳐봐라, 멸치 한 마리 잡나. 빵꾸 다 나가 이거.
그냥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, 그냥.
그 빵꾸 다 나가. 그거 무거운데 갖고 갖고 그 연명 고생을 해.
그러니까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니까 그냥 가져가신 것 같아요.
이거 요즘 세상에 어느 시대인데 이거 CCTV 다 있는데 그거 큰일 날라고.
어쨌든 아 이런 또 에피소드가 또 생기네요, 참.
처음이 아니긴 해요. 그래서 좀 씁쓸하네요. 아, 어쨌든 이런 에피소드는 절대 다시 생기지 않게 이제 무조건 바로 국민의 지팡이님께 바로 콜을 드릴 겁니다.
가면 고민도 없이.
어쨌든 사장님 또 이렇게 도움을 주셔가지고 사장님 밥 한 끼 또 제가 대접해드려야겠네요. 여기 대평리 가서 또 사모님이랑 같이 밥 먹을까요?
그래요?
삼겹살?
그래도 되고.
Let's go, let's go. 씨씨티비가 다 보고 있어서 돌 이렇게 앞에 그냥 갖다 놔 주시기만 하면은 이후에 뭐 이런 건 아예 일체 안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래요.
알람 설정까지.
팍팍 눌러주세요.